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조용한 가을비까지도 내렸지요. 가을 자락의 변화는 우리 인생과 삶의 무언의 교훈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지혜입니다. 지혜가 의인화되어 있습니다. 지혜가 마치 사람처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오가는 길거리에서 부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운집하는 광장에서 소리 높여 연설하기도 합니다. 또 온갖 시끄러운 소리가 뒤엉킨 갈림길 길목에서 좌회전할 것인가 우회전할 것인가 방향을 잘 잡으라고 소리 지르고, 지르기도 합니다. 또 도시 한복판에서 도시 사람들에게 소리치고 있습니다. 뭐라고 외치고 있습니까? 지혜는 길거리 사람들, 광장 사람들, 복잡하고 시끄러운 길목을 오가는 사람들, 도심에 사는 사람들을 가리켜 세 부류의 사람이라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 얼이 빠진 사람들 가리키는 말이죠. 두 번째는 거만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빈정거리는 사람들이란 뜻이죠. 세 번째는 미련한 사람들, 지혜의 소리를 듣지 않고 본체 만체하고 지혜가 내민 손을 뿌리쳐버리는 사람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는 다급한 마음으로 더욱 큰 소리로 외칩니다. 나 지혜의 책망을 듣고 속히 돌이키라고 외칩니다. 나 지혜에게로 돌이키기만 하면 나 지혜의 영을 너희에게 쏟아부어 주겠다고 호소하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광장 사람들, 길거리 사람들은 지혜의 말을 듣지 않고 멸시하는 것일까요? 왜 귀를 막고 지혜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일까요? 지혜의 말을 왜 빈정거릴까요? 길거리 사람들, 광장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서로 소통하는 자기들만의 소리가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다 보니 그 길거리 소리와 광장의 소리에 묻혀 지혜의 소리가 그들의 귀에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소리에는 마음을 닫아버린 것이지요.
요즘 우리 정치권에서는 대통령의 미국 순방에서 있었던 사적인 발언을 두고 서로 상반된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길거리 사람들, 광장 사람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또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만 듣는, 듣습니다. 진실엔 관심이 크게 없는 것이죠. 소리의 진실은 그 소리를 발한 소리 주인공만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광장의 소리에 귀가 박습니까? 길거리 소리에 귀가 열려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지혜자가 외치는 소리에 마음의 귀를 열고 마음으로 경청하는 자입니까? 가슴 아픈 일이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지혜가 아무리 길거리 사람들과 광장 사람들에게 외쳐도 지혜의 소리를 경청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지혜는 길거리와 광장 도심을 떠나가지요. 광야로 나갔습니다. 시끄러운 길거리, 사람들의 소리, 광장 사람들의 소리가 없는 광야에서 오롯이 지혜의 소리만 들리는 광야에서 지혜의 소리만 크게 외쳤습니다. 근데 웬일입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지혜의 소리가 우주적인 울림을 일으켰다는 것이죠. 멀리 있는 도시의 길거리와 도시 광장 사람들에게까지 큰 울림, 큰 공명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광야에서 울려 퍼진 지혜의 소리는 참 지혜자이신 예수 메시아의 오심과 하나님 나라의 임함을 외치는 세례 요한의 외침에서 크게 드러났습니다. 역사 속에서 외쳐진 지혜의 소리는 다 광야에서 외치는 것과 같은 거칠고 고난받는 자를 통해 들려진 소리였습니다. 우리는 길거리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광장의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거친 광야로 나가 예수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의 소리와 같이 광야에서 외치는 지혜의 소리를 듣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지혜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지혜는 성령님이십니다. 지혜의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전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지혜의 소리를 듣고 산 사람들은 모두 다 십자가를 지는 십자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가을에 지혜의 소리를 경청하는 지혜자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